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명중국어 HSK 삼 급 제십 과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십 과의 주제입니다. 数学比历史难多了. 수학은 역사보다 더 많이 어렵습니다. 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你知道这句话的意思吗? 당신은 이 말의 뜻을 알고 있습니까? 자, 어떤 말일까요? 不可同日而语.不可 할 수가 없다. 同日. 자, 여기에서는 같은 날, 같은 시간이란 뜻입니다. 而语 말할 수가 없다. 상황, 일에 대한 상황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 놓여서 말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단어를 봅시다. 个子,个子 키, 矮 작다, 历史 역사, 体育 체육, 数学 수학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个子,个子, 矮,矮, 历史,历史, 体育,体育, 数学,数学. 네, 그러면 단어 매칭을 한번 보겠습니다. 단어 매칭. 자, 첫 번째 个子 키입니다. 키. 그렇죠? 矮, 네, 작다. 历史 역사, 体育 체육, 数学 수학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어법을 보겠습니다. A B B 형용사 一点 아니면 형용사 一些, 형용사 得多多了입니다. 자, 일단 예문을 봅시다. 大山比大卫矮一点. 大山은 大卫보다 키가 좀 약간 작습니다. 我今天起得比昨天晚一些. 제가 오늘 아침 일어난 거는 어제보다 좀 약간 늦었습니다. 今天的作业比昨天多得多. 오늘의 과제는 어제보다 더 많이 많습니다. 数学比历史难多了. 수학은 역사보다 훨씬 더 많이 어렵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에 연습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体育, 체육, 数学, 수학. 矮, 작다, 个子, 키. 他的뭐比我高一点. 그녀의 키는 她的个子比我高一点. 다음, 我不喜欢 뭡니까? 跑跑跳跳多累. 뛰고 달리기 하는 것이 네, 跳跳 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 뛰는 것이 얼마나 힘든데. 그러면 당연히 수학이죠. 그렇죠? 아, 수학 아니라 체육입니다. 我不喜欢体育课. 다음, 我的房子比你的房子뭐一些 네, 矮. 내 건물은 당신의 건물보다 약간 낮습니다. 我的뭐, 네, 맞습니다. 수학입니다. 考得不太好. 저희 수학 과목은 시험을 잘 못 봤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
네, 첫 번째 회화입니다. 在教室，大山，你和马可谁个子高？大山, 당신과 마크는 누가 키가 더 큽니까? 마크比我高，我比马可矮一点儿. 마크는 나보다 키가 큽니다. 나는 마크보다 약간 작습니다. 那你们谁大? 그럼 누가 너 나이가 많습니까? 我比马可大两岁. 나는 마크보다 두 살 더 많습니다. 你们谁的汉语说得更好? 그럼 누구 중국어가 누가 중국어를 더 잘 얘기합니까? 마크比我说得好一些. 마크는 나보다 중국어를 좀 더 잘합니다. 我的汉语没有他好. 나의 중국어는 그보다 그분보다 잘하지 못합니다. 没有他好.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문장 읽어드릴게요. 大山，你和马可谁个子高？马可比我高，我比马可矮一点。那你们谁大？我比马可大两岁。你们谁的汉语说得更好？马可比我说得好一些，我的汉语没有他好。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我喜欢历史课、体育课，不喜欢数学课. 저는 역사 수업 좋아하고 체육 수업 좋아하는데 수학 수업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为什么？数学也很有意思啊。 왜요? 수학도 재밌는데요. 我觉得数学比历史难多了。我听不懂。 나는 수학이 역사보다 훨씬 어렵다고 생각해요. 못 알아듣겠습니다. 别担心, 걱정하지 마세요. 我可以帮你, 내가 당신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好啊，我们每天学多长时间? 그럼 우리 매일 몇 시간씩 공부할까요? 一两个小时吧. 일, 한두 시간 공부를 합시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我喜欢历史课、体育课，不喜欢数学课。为什么？数学也很有意思啊。我觉得数学比历史难多了，我听不懂。别担心，我可以帮你。好啊，我们每天学多长时间？一两个小时吧。 좋습니다. 자, 첫 번째, 马可比大山高. 네, 맞습니다. 马可比大山年纪大 아니에요. 大山比马可大两岁。马可的汉语说得比大山好. 중국어를 더 잘 말합니다. 小明不喜欢数学. 맞아요. 小明不喜欢数学，喜欢历史课和体育课. 좋습니다. 자, 다음 어, 단어 历史 역사, 体育 체육, 个子 키입니다. 자, 단어 方便 편리하다, 自行车 뭡니까? 자전거, 骑 네, 타다, 骑自行车 자전거를 타다, 旧 낡, 낡았다, 换 네, 바꾸다입니다. 다시 한번 단어 읽어드리겠습니다. 方便方便，自行车自行车，骑骑，旧旧，换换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어법 一两,两三,三四,五六,七八. 네, 자, 요런 단어는 대략 한두 개, 두세 개, 세네 개, 대여섯 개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문을 봅시다. 我每天学习一两个小时汉语. 저는 매일 한두 시간 중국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从小丽家到公司骑车七八分钟就能到.小丽집에서 회사까지 자전거를 칠, 팔 분만 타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我都喝了三四杯咖啡了. 저는 세네 컵 뭡니까? 커피를 마셨습니다. 别再喝了 아, 뭡니까? 더 이상 마시지 마세요. 그래서 세 컵을 마셨는지 네 컵을 마셨는지 아무튼 세네 컵 정도를 마셨다. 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연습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方便 편리하다, 自行车 자전거, 换 교체하다, 八九 여덟 개, 아홉 개, 旧 낡았다. 这本书已经有点么了，我想 뭐뭐 뭡니까? 이 책은 좀 낡았습니다. 这本书已经有点旧了。我想 낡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换一本, 한 권 바꾸고 싶습니다. 你哪天比较 네, 어느 날에 편리합니까? 我们见个面聊聊天. 우리 만나서 무엇입니까? 이야기 나눠봅시다. 我每天早上骑 네, 自行车上学. 저는 매일 자전거를 타고 학교를 갑니다. 我昨天晚上很累. 네, 무엇입니까? 八九点, 아홉 시, 여덟 시쯤에, 여덟 시, 아홉 시쯤에 就睡觉了. 잠을 청했습니다. 네. 자, 다음 문장 들어가 봅시다. 음, 最你最近比以前来的早多了，搬家了？是啊，你不知道，我上个月就搬家了，走路二十分钟就到，那很方便呢。我还打算买辆自行车，骑车七八分钟就能到。你不是有一辆吗？那辆太旧了，要换一辆，很便宜，两三百块钱。 자, 문장 다시 봅시다. 你最近比以前来的早多了. 근래 와서 옛날보다는 오는 것이 훨씬 더 일찍 가게 됐어요. 搬家了, 집을 이사했나요? 是啊，你不知道. 그래요, 몰라요. 我上个月就搬家了. 전번 달에 벌써 집을 이사했습니다. 走路二十分钟就能到. 어, 이십 분만 걸어가면 곧 도착입니다. 那很方便呢, 아주 편리하네요. 我还打算买辆自行车. 나는 또 무엇을 계획하고 있습니까? 자전거를 한 대 사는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骑车七八分钟, 자전거를 타면 칠, 팔 분, 칠, 팔 분 안에 就能到, 곧 도착입니다. 你不是有一辆吗?一辆, 당신은 한 대 있지 않나요? 那辆太旧了. 그 자전거 너무 낡아서 要换一辆, 한 대를 바꾸려고 합니다. 很便宜 아주 싸요. 两三百块钱, 이삼백 위엔이면 살 수 있습니다. 이런 문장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你最近比以前来的早多了，搬家了？是啊，你不知道，我上个月就搬家了，走路二十分钟就到。那很便宜，那很方便啊。我还打算买辆自行车，骑车七八分钟就能到。你不是有一辆吗？那辆太旧了，要换一辆，很便宜，两三百块钱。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小丽上月就搬家了。小丽가 전번 달에 벌써 집을 이사했습니다. 맞습니다. 从小丽家到公司走路只要二十分钟. 네, 이십 분만 걸으면 도착할 수 있어요. 小丽一共有两辆自行车，两辆 아니라 하나 있는데 太旧了. 그래서 팔, 그, 뭘 하려고 했습니까? 要换一辆, 한 대를 바꾸려고 합니다. 아직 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한 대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다음 단어를 봅시다. 车站 역전, 数学 수학, 自行车 자전거입니다. 자, 地方 지방, 中介 중개, 중개, 소개, 중개업자. 자, 主要 주요, 环境 환경, 附近 근처입니다. 中介 할 때는 보통 중간 소개하는 뭐 소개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地方地方，中介中介，主要主要，环境环境，附近附近。 네, 좋습니다. 地方中介主要环境附近. 자, 이 내용을 가지고 네, 첫 번째 어법 들어가 보겠습니다. A 没有 B 这么或者是那么 형용사. 자, 첫 번째 예문. 咖啡没有茶好喝. 커피는 차보다 맛이, 마셨는데 마시지는 않습니다. 他没有我这么高. 그는 나보다 키가 크지 않습니다. 这个电影没有那个电影那么有意思. 이 영화는 저 영화보다 그렇게 재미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A란 이것이 B보다 그렇, 이렇게 저렇게 더 좋지 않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그러면 예문 들어가 봅시다. 安静, 아, 조용하다. 附近 부근 근처. 地方 지방 没有. 자, 첫 번째 这个么的天气怎么样? 그러면 이 지방의 날씨는 어떻습니까? 请问这里有这里 뭡니까? 有超市吗? 음. 그러면 이 근처에 무엇이 있습니까? 네, 어, 슈퍼가 있습니까? 그래서 这里附近 이곳 근처에. 다음, 我喜欢住这儿.
主要是觉得这儿很 제가 이곳을 좋아하는데 이곳이 나한테 어떤 걸 느껴지게 했습니까? 아주 조용한 거를 느끼게 했습니다. 我觉得今天这里 무엇입니까? 没有昨天热闹. 저는 느끼기에 오늘 이곳이 어제처럼 그렇게 네, 와자지끌하게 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在看房子,看房子 무엇입니까? 집을 보다. 这两个地方的房子一样吗？不一样。您看，学校外面的房子比学校里面的房子大一些啊。学校입니다. 예, 오타네요. 大小没关系，主要是环境，哪个更安静？学校里面的没有学校外面的那么安静。哪个方便一些呢？学校里面比学校外面方便，附近有三四个车站。 네, 첫 번째. 자, 여기에는 요거를 校로 바꾸시면 됩니다. 학교란 교자. 자, 这个地方的房子一样吗? 아, 这两个地方 이 두 곳의 집이 같습니까? 不一样。您看学校外面的房子 학교 밖의 집과 比学校里边的大一些 어때요? 어, 학교 안쪽보다 좀 더 큽니다. 大小没关系, 크고 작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사이즈란 뜻입니다. 主要是环境, 중요한 것은 환경입니다. 哪个更安静? 어느 것이 더 조용합니까? 学校里边的没有学校外边的那么安静，没有那么安静. 뭡니까? 학교 안의 것이 학교 밖에 있는 것보다 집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조용하지 않습니다. 没有那么安静啊。哪个方便一些呢？ 어느 것이 더 편리합니까? 学校里面比学校外边方便，比方便 어떻습니까? 더 편리하고요. 附近有三四个 세네 개 车站 무엇이 있습니까? 어, 여기서는 기차 역전이 아니라 버스 역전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어, 다시 문장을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学校里面的房子更安静. 학교 안에 更安静 아니죠. 네, 学校外面的房子更大. 네, 학, 밖에 집이 더 큽니다. 学校外面的房子更方便 아닙니다. 学校里面的房子更方便. 뭐가 있어요? 三四个车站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 比 비교하다, 没有 없다, 两三二三十 이십 아니면 서른 개 이런 것입니다. 你和妈妈谁起得早? 누가 더 일찍 일어나요? 我妈妈起得那么早 어때요? 我没有妈妈起得那么早. 저는 어머님보다 그렇게 일찍 일어나지 못해요. 她比你早起多少时间? 그녀는 당신보다 아침 얼마 정도 더 일찍 일어나요? 她比我早起 무엇입니까? 二三十分钟, 이삼십 분 더 일찍 일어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내용. 자, 两三百, 이, 삼백, 没有 없다, 比 비교하다, 那么 그렇게. 자, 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你看这条裤子怎么样? 이 바지가 어떠는지 보세요. 太贵了, 要 얼마예요? 两三百块钱, 이, 삼백 위엔이 필요합니다. 那条呢? 자, 어때요? 那条, 네, 比刚才那条便宜. 방금 그거보다는 쌉니다. 그러나 它 뭡니까? 没有 없어요. 刚才那条 그렇게 이쁘지 않습니다. 싸긴 싼데 没有刚才那条那么好看입니다. 자, 그러면 십 과에서는 저희를 주로 비교를 배웠습니다. 그렇죠? 비교. 比 뭐 무엇보다 음, 키가 크다. 比什么什么高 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만약 이거에 대한은 뭡니까? 부정이라면 没有를 쓰면 됩니다. 没有. 네, 没有 뭐뭐 那么高, 没有 뭐뭐 这么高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삼백, 삼, 사백, 뭐 이, 삼십, 삼, 사십, 뭐 다섯, 여섯 개, 일곱, 여덟 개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가 아닌데 대략적인 숫자를 이렇게 연이어서 하는 방법도 같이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십 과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고 십 과에 나오는 회화를 될수록 다 외우셔서 네, 이렇게 교체하면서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십 과 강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